자, 우리 등차등비에서 53번 <clears throat> 요거만 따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상당히 이제 중요한 문제로서 52번하고 맥락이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풀어보시면 도움 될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자, 첫째 항이 일단은 자연수이고, 이거 읽어야 되겠다, 그지? 그 다음에 공차가 반드시 음수인, 음의 정수인 그런 등차 수열이 있대요. 그러면은 우리 이제 공차를 뒤로 주고 우리 했을 때, 약간 이제 수열의 느낌이 어때요? 계속 이제 공차가 음수다 보니까는 이제 숫자들이 점점 점점 감소하고 언젠가는 이렇게, 예, 떨어지겠죠. 막 떨어져 가는 거죠. 예, 등차 수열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첫째 항이 또 자연수이고, 이번엔 공비가 음의 정수예요. 공비 R이라고 할게요. 근데 그게 이제 음의 정수이다 보니까 얘는 또 어때요? 어떤 느낌이야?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는 이제 자연수니까 양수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음수, 다시 양수, 음양이 반복되는 그런 형태야. 그렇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AN과 BN이 있더라. 됐죠? 다음 이제 이 관계식이 주어졌기 때문에 보면, 근데 보면은 이게 항이 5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분석을 할 때 좀 열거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건데, 일단은 먼저 가하고 나를 잘 보시면 관찰을 통해서 어머 이거 똑같잖아요. 이거 그쵸? 두 개를 이렇게 빼보자 이거죠. 이런 식으로 탁 빼보면, 실제로 보면은 요 AN하고 AN 다 날아가겠죠. 그쵸? 그럼 결과적으로 시그마, 자, 절대값 BN 마이너스 이제 BN이 나 들어지는데 뭐 1항부터 5항까지라고 합시다. 자, 이게 그럼 뭐가 되냐면 40이 되는 거죠. 예. 67에서 27 빠지니까. 그러면 이제 이런 스타일을 우리가 언제 봤냐면 바로 그 전에 이 52번, 예, 52번, 예, 플러스이긴 하지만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기도 이제 등비수열이고요. 그쵸? 예, 그래서 자, 거의 이제 비슷하게 이제 맥락을 잡아냈더라. 그런데, 그럼 이제 이걸 정리하면 뭐가 되느냐? 지금 BN이라는 거는 이제 여기 있는 거는 B1서부터 대입하면 B1, 뭐 B2, 뭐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땡땡땡. 자, 그런데 여기 있는 애는 <clears throat> 분명히 여기 정보가 주어졌단 말이죠. 절대값 bn이라는 것은 맨 처음에 이제 b1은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그죠? 이걸 b1이라고 할까요? 첫째 항을. 그러면은 당연히 양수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나 두 번째 항 b2는 음수이기 때문에 음수는 반대부로 나오겠죠. 아, 이건 뭐야? 다시 세 번째 항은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고, 그러면 이 b1 이게 날아가는 거네. 이게 날아가는 거니까 실제로 이게 짝수 번째 항이 잡히는 거죠. 마이너스 2배로. 아, 그러면 이게 1항부터 5항까지인데 짝수 번째라고 해봤자 두 번째 항하고 네 번째 항이잖아요. 그쵸? 아, 그래서 얘가 결국은 마이너스 2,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2 b2인 것처럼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결과적으로 이제 b2하고 자, b4, 자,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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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이제, 첫 번째 항과 이제 공비를 모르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합시다. 이거 약분 쳐놓고, 요렇게. 그러면, 이거 넘어갔을 때 이게 마이너스 뭐 20 해놓고, B2라는 걸 이게 뭐 B1의 R이다 라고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뭡니까? B1의 R의 세제곱이다. 그럼 또 다시 이게 B1R로 묶이겠죠. 그죠? 그러면 1 플러스 R의 제곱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또 이러한 형식은 그 앞에 있는 문제들 중에서도 이렇게 곱해가지고 너와 너와 너를 곱해가지고 이런 숫자들을 만들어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뭐야? 약수에 대한 개념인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뚜렷하게 볼 건 뭐냐면은 아까 R이라는 게 음의 정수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음수라는 게 말이 되고 좋아 좋아. 그 B1이라는 건 자연수고 그럼 반드시 여기 들어있는 아이 있죠? 1 플러스 R제곱. 예, 1 플러스 R제곱이 반드시 양수가 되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제 요걸 기준으로 놓으시면은 이 1 플러스 R제곱이 20의 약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오케이. 예, 그래서 일단은 그걸 기준으로 해서 자, 그럼 1 플러스 R제곱이 20의 약수인데 그러면 이게 막 뭐 예를 들어 아무거나 막 될 수는 없죠. 뭐 20 같은 거, 예를 들어 20대 같은 거 된다고 치면은 R 값이 정수 안 떨어지잖아요. 그죠? 몇 개 없다는 거죠. 맞아, 안 맞아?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20의 약수 중에서 뭐 2라든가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2가 되면 이제 이때는 R의 제곱이 뭐야? 1 되는 거죠. 근데 아까 R은 음의 정수였어요. 그래서 결국 R 값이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1 플러스 R제곱이 만약에 5가 된다면 결과적으로 R의 제곱이 4가 돼서 R 값이 마이너스 2도 될 수 있고요. 맞죠? 또 이런 걸 가능하겠네요. 완전 제곱수가 들어있으니까 10이 된다면 R의 제곱이 9가 돼서 자, R 값이 마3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후보자들이 후보군이 잡히는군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렵죠. 어렵기도 하면서 중요하죠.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한번 잡아봤더니 이 R값들이 3개의 후보군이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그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첫째 항이나 이런 것들을 잡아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첫째 항이요, 자연수가 돼야 돼, 또 여기서 무조건. 그래서 여기 이제 요 관계식이 여기 있죠? 여기 관계식에다가 한번 대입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B1이라는 첫째 항들도 이제 유도가 될 겁니다. 예를 들어 마3을 대입하잖아요. 마3을 대입하면은 여기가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20은 B1에다가 마3 대입하고 여기다 마3 대입하면 10이니까 이게 떨어지면서 어머? 근데 B1이 어때요? 3분의 2. 이게 자연수 아니거든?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그죠? B1이 자연수가 안 나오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이 마이너스부터 대입해 봅시다. 만약에 R이 마이너스 1이라면 이 관계식에다가 마이너스 20은 자, B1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있고요. 마이너스 대입하면 여기가 2니까. 그죠? 약분을 해서 10이 되는군요. B1이 10. 예, 이게 가능하네요. 자연수니까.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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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다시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식에다가 마이너스 20이 있고요. 그 다음에 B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다가 대입하면 이게 5잖아요. 그럼 5, 2, 10이니까 이게 2가 돼요. 그러니까 B1이 2가 되는 거죠. 이때는.
그래서 후보자군이 이제 두 개로 좁혀졌는데 중요한 건 이제 약간 실전 감각으로 실전에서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를 풀지만 등비수열 문제에서 공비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그닥 많지는 않죠. 그쵸? 많지는 않아요. 진짜, 진짜 극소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좀 시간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일단은 요걸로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어도 나쁘진 않았을 거예요. 특히 수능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랄까, 제한된 시간이 좀 더 이렇게 적었었다면, 왜냐면 이게 둘 다 확인을 할 시간이 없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맞아, 안 맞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걸 좀 추천해드리고, 물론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두 번 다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게 맞나? 아니면 공비가 마이너스 2가 맞나? 이런 식으로요. 아시겠죠? 자, 이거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확보가 됐어. 중요한 거는 좀 어떤 게 맞냐 이거야. 그래서 이제 이거는 BN만 가지고는 확인할 수가 없는 거니까. 자, 만약에 요 케이스라고 한다면요. 공비하고 이 초항이 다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번 끄집어 집어넣어 보세요. 그러니까, 시그마 BN만 계산해 본다면 첫 번째 항이 10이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항이 마10이 돼요. 근데 이거 5개 더한 거잖아. 여기 시그마가. 그치? 그러면 이거 뭐야? 상쇄되고 다시 10, 마10 상쇄되고 결국 이렇게 날아가니까 10만 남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시그마를 계산하시면요. 10만 남아서 네, 시그마 그러면 AN, 그죠? AN, N1항부터 5개 더한 게 10이 넘어가면 얼마니 얘들아? 17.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 AN의 어떤 등차 수열의 관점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맞죠? 맞죠? 아유, 배 아파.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 끌어낼 수가 있고, 그렇다면은 얘들아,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등차 수열의 이제 합계산을 할 때, 5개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2분의 5개 쓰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A1이라고 할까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항이 뭐예요? 예, A1 플러스 4D죠. 4D. 이렇게 해갖고, 예, 17을 만들지 않겠습니까? 그쵸? <clears throat> 그렇게 되면, 자, 여기 이게 약분이 되기 때문에, 자, 5 곱하기, 그 다음에 2A1인데 A1, 그 다음에 여기도 4D인데 2D. 이렇게 돼갖고 17이 되고요. 그러면 A1 더하기 2D가 실제로는 세 번째 항을 얘기하기 때문에, 자, 5 곱하기 세 번째 항이 17이다. 그럼 결국 세 번째 항이 5분의 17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요 경우에서 우리가 AN 시그마를 이용해서 이게 지금 17이 되는 거니까 1항부터 5까지. 자, 요걸 한번 계산해 봤더니 결국 A3가 5분의 17이 나와버리더라. 어머? 그러면은 좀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첫 번째 항이 자연수인 등차 수열에서 공차를 음수로 주고 계속 빼면, 어쨌든 정수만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불가능하네요. 그죠? 요 놈도 이제 충분히 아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결국은 이게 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BN은 결정됐어요. BN은 첫 번째 항이 2고, 공비가 마이너스 2인 그런 수열이 되겠다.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BN이 결정됐으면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후련합니까? 그죠? AN만 잡으면 끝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요걸 가지고 AN을 구해봐요. 아까 전에 우리가 다시 이제 BNR을 이용해서 AN의 합을 이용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BN이 초항이 2고 공비가 마이너스 2니까 요 다섯 개 항을 계산하실 때 그럼 시그마 BN부터 계산해보자. 1서부터 5항까지. 그쵸? 계산할 때 등비수열 합공식으로 그럼 1 마이너스 공비가 마이너스 2, 초항은 2였고 다시 1 마이너스 공비가 마이너스 2의 5승 하시면 돼요. 그럼 이게 3이 되면서 3분의 2에다가 이렇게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의 5승이면은 30이죠. 마이너스 32고요. 플러스 32 이렇게 붙이면 되고 이게 33이니까 얼마가 돼요? 22가 됐죠. 자, 근데 그것을 빼버리면 돼요. 그것을 빼버리면 27에서 이걸 빼버리면 아, 결국 시그마 AN이 등장을 하는데 그게 이제 5란 말이죠. 괜찮아요? 그럼 1항부터 5항까지 등차 수열의 합이 5였다. 왜냐면 둘이 합쳐서 27이 나온 거니까. 인정? 인정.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아까 전처럼 우리가 이제 AN만 분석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AN을 분석하기 위해서 등차 수열의 합의 원리 한번 써보자. 이거 원래 초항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구한다는 것은 실제로 2분의 5개 항 주고, 자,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인데요. 아까 전처럼 이게 뭐가 된다고요? 이게 등차 중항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결국 개수 곱하기 세 번째 항 등차 중항이니까 이게 자 5가 된다는 말씀이죠. 따라서 지금 에이스 딴 건 몰라도 세 번째 항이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우리가 AN을 이해할 때 다섯 꼴랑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 A1, A2, A3, A4, A5 얘를 이해할 때 아니 첫 번째, 아니 세 번째 항이 1이니까 걔를 기준으로 노려도 되죠. 그쵸? 공차를 막 이렇게 더하면 되고 여기는 공차를 막 빼면 되는데 약간 주의할 점은 현재 우리의 공차 D가 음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좀 작아지는 거고요. 여기가 원래 큰 아이들이라는 거죠. 약간 이 정도만 주의하시면 어떨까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AN 아이들이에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안 써먹은 거 한번 봐야죠. 우리 안 써먹은 게 뭐냐면 요 다번 관계식이야. 근데 다번 관계식은 잘 보시면 절대값 bn까지가 똑같잖아. 우리 어차피 bn을 알고 있잖아. 그럼 얘 있어봤자 필요 없지? 아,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보실 때에 역시 두 개를 빼버리는 거죠. 왜? 이거 날려버리게. 이해되시겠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끌고 가시면 여기서 좀 더 분석이 될 거예요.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뺍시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시그마 절대값 an 마이너스 an인데 1항부터 5항까지 실제로 이걸 계산하게 되면 자, 81에서 67이 빠지니까 얼마인가요? 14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맞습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럼 이거 어때요? 아까 우리 맨 처음에 요쯤에서 bn을 결정할 때 했던 거랑 비슷하죠. 그죠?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거는 <clears throat> 아, 뭐야. 여기도 마찬가지 나열해 보면 그냥 A1, A2, A3 이렇게 이제 빼고 있는 건데요. 이 절대값이 중요하죠. 절대값이. 자, 그런데 일단 요걸 좀 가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가운데 항이 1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음의 정수이다 보니까 공차가 여기를 일단은 음수, 음수 가정하고 풀기 시작할게요. 여기가 양수, 거꾸로 여기가 양수 이렇게 가정하고 시작하면 실제로 A1은 그대로 나오죠. 이렇게 A1은 그대로 나오죠. <clears throat> 만약에 에? 양수였다면 그 다음에 A2도 그대로 나오죠. A2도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A3야 어차피 1이니까 여기도 그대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뭡니까? 음수. 요 음수인 아이들 어떻게 됩니까? 음수인 아이들 반대로 나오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4 마이너스 A4 맞죠? 그 다음에 여기도 원래 이제 마이너스 A4가 있고 마이너스 A4가 있고, 그쵸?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이게 날아가잖아요. 이게 전부 다. 그죠? 음수로 가정하고 여기 좀 양수로 가정하고 일단 풀어보자고요. 이게 정수들이 맞아 떨어지면 되는 거니까 뭐 공차가 정수가 아니면 또 다시 돌아오더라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2로 묶여서 자 A4 더하기 이거 5입니다. 그죠? 5. 자 A5. 자, 이렇게 될 텐데 아 그러면 이게 이런 거잖아. 지금 네 번째 항하고 뭐야 다섯 번째 항을 더한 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렇지? 이거 1 플러스 D 1 플러스 2D라고 했나요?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자 2 플러스 3D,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2 플러스 3D가 되는데 자 그게 14면 되는 거잖아요. 맞아 안 맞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약분하면 예, 마칠. 그러면은 3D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9. 음의 정수 나온다. D가 얼마다? 마이너스 3이었다. 음의 정수가 나오네요. 그쵸? 이러면 되는 거 thank you죠. 예. 그래서 자 여기 앞에 쪽을 오히려 양수, 뒤쪽을 음수라고 가정해서 풀었더니 공차 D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그렇다면은 이 그 AN의 초항 A1이죠. A1은 여기서 이제 3 더 더하고 3 더 더해니까 얼마야? 7이 되는 거죠. 6을 더해주니까. 그쵸? 이렇게. 예, 이렇게 잡히더라 이거야. 따라서 AN의 그 일반항을 구하면 7 플러스 뭐야? n-1의 공차 마3 붙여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3n 더하기 10, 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결국은 AN하고 BN을 다 잡을 수 있는, BN 어디다 써놨지? 야, 여기 써놨다. 그러니까 여기 BN하고 그 다음에 AN을 전부 다 이렇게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매우 연습용으로 좋은 문제가 되니까요. 뭐 이건 나중에 때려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한번 꼭 다시 한번 풀어보시라 이 말씀입니다. 됐어요? 네, 고생했어요.